할렐루야. 주님 사랑하신 분 크게 아멘 하십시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주님을 위해서 삽니다. 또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십자가에 피를 물과 고통 다 당하시고 흘리시고 우리를 구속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생활은 항상 주님을 의지하는 삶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주님을 사랑하면서 생각을 하지 않는다든지 주님을 믿으면서 의지하지 않는 것은 신앙의 바란스가 맞지 않습니다. 반드시 주님을 믿는 사람들은 한평생 큰 일이나 작은 일이나 자나 깨나 앉고서나 먹고 마시나 기쁠 때나 슬플 때, 병들 때나 건강할 때, 홀로 있을 때, 대중 속에 있을 때, 어떤 상황에서라도 항상 우리는 변함이 없는 항상 룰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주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아멘. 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사람은 자신에게 힘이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약하고 어리석고 미련하고 둔하고 노두 천치 바보 같은 사람이라도 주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강한 사람입니다. 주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 안에 주님을 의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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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말씀이 오늘 본문 시편 115편 9절 이하에도 여러 차례 반복으로 나오는 것입니다. 이 차작이라고 하는 의지한다는 히브리 말은 굳게 달라붙는다는 뜻입니다. 다 매달리는, 여러분 구조할 때 헬리콥터가 물에 빠진 사람 건져낼 때 그 밧줄에 사력을 다해서 매달리는 겁니다. 그 줄 떨어지고 그 손 놓으면 죽기 때문에 매달리는 겁니다. 우리는 주의 손 놓으면 떨어 죽을 줄 알고 망할 줄 알고 멸망받을 줄 알고 주님의 손을 다 철저하게 달라붙어서 붙잡는 이것이 바로 여기 원문의 차작, 히브리에 의지한다는 뜻입니다. 할렐루야. 항상 모든 것에 여러분은 주님을 바짝 매달리고 그저 때로 붙잡는 것이 아니고 그저 약간만 주님을 의지하고 기대는 것이 아닙니다. 전폭적으로 요 밧줄 하나, 요 손 놓으면 구조받는 사람이 떨어져 죽기 때문에 그 클라이밍 선수들 바위에 올라가는데 그 줄 하나 생명을 걸고 50m, 100m 높이 올라가는 그 줄에 의지하듯이 우리는 인생 모든 만사에 주님을 이렇게 의지하고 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항상 지켜주시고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 비테후라고 하는 이 의지라는 이 말 다른 단어에 보면은 기댄다는 뜻도 되고 확신한다는 뜻도 됩니다. 여러분, 주님을 밧줄에, 이 밧줄이 나를 건져줄 줄 믿고 붙잡듯이 우리는 정말 밧줄이 아니라 만고불변의 영원하신 능력의 하나님, 방패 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굳게 잡으면 절대로 여러분들은 낙오되지 아니하고 이 한 해 2014년도 다 지나도 여러분, 아니 일평생을 이 땅에 사는 동안에도 절대로 하나님은 순간도 여러분들을 혼자 있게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지켜줄 줄 믿습니다. 우리가 부른 찬송 가운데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우리 한번 불럽시다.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지연 천지지여 주 여호와 나를 도와주시네. 나의 발이 나의 발에 실족지 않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우리가 찬송 부를 때는 눈을 들어 산을 보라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를 지으신 주 하나님께 온다는 것을 부르면서도 또 찬송 끝나면은 내가 어려우면 단식하고 또 내 자신에게 힘이 좀 있으면은 마음 든든하게 생각하고, 이것은 다 물거품과 같은 것입니다. 거미줄을 잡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역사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바로 왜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하나님 말씀했고 우리도 왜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느냐, 이것은 바로 오늘 세 가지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 중에서 첫째는 여호와는, 따라합시다. 여호와는 우리의 도우심이기 때문에 할렐루야. 그래서 여호와를 의지하라 의지하면서 뒤에 이유로 말씀하실 때 바로 우리의 도우심이요 우리의 방패라고 했습니다. 본문 11절에 보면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그는 따라합시다. 너희의 도우심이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자, 이게 도움이라는 말. 여러분, 우리가 보통 돕는단 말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물에 빠진 사람은 건져주세요. 우린 표현도 이렇게 말합니다. 또 불에서 다 죽게 되면은 이 불 속에서 나를 살려달라고 그렇게 손을 치는데, 외국 사람들은 대개 물에 빠져도 help me, help me, 불이 타더라도 help me, 병들어서 죽게 돼도 help me, 나를 도와주세요, 나를 도와주세요. 그 도움 한마디 말 속에 모든 것이 다 포함된 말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요즘 사람들이 돕는다, 서포트한다, 또 help한다, 레스큐한다 이런 말을 영어로 많이 사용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전부 다 여기에 도움, 돕는다 이런 아잘이라는 히브리 원문에 있는 말과 같습니다. 이것은 조금 더 뜻을 가미하면은 돕는다는 아잘이라는 말은 후원자라는 뜻입니다. 후원자, 후원한다. 또 건져준 구조자라는 뜻도 있습니다. 또 돕는다는 것은 채워준다는 뜻도 있습니다. 우리는 나면서부터 연약한 체질이고, 사람은 아무리 강심, 이게 마음을 단련하고 심호흡을 조절하고 헬스클럽에서 건강을 잘 지켜나가도 사람의 마음은 조숙변이고 또 마음은 환경 따라 변하고 여건 따라 변할 수 있는 것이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약한 마음을 가지고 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구조자로서 약할 때 도와주시고 병들 때 치료해 주시고 가난할 때 부유하게 해주시고 의지할 곳 없을 때 의지가 되어 주시는 하나님이시고 길을 잊어버렸을 때 가이드가 되어 주시고 또 모든 필요할 때 응답자가 되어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바로 내가 도울 자연을 우상에게, 자신들에게, 잡신들에게 이스라엘 선민들이 무릎 꿇고 도움을 구하고 그럴 때 제일 하나님이 싫어하고 하나님이 경계하신 말씀이 성경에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아버지가 힘이 있는데 여러분 사랑하는 자녀가 엉뚱한 아저씨한테 가서 도와달라고 무릎 꿇고 빌고 이마를 땅에다가 대고 그 발 앞에 대고 빌고 하면은 아버지가 얼마나 섭섭하겠습니까? 야!
내가 너를 도울 자인데 아버지가 힘이 있는데 저 바보 같은 아저씨한테 저래? 얼마나 아버지가 섭섭하겠습니까? 하나님도 꼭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심지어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이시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해야 될 주의 백성들이 세상을 의지하고 인간을 의지하고 도움이 없는 인간은 다 그 생명의 코에 있나니 수에 칠 가치가 없느니라고 성경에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건강해도 자기 건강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 의지해야 됩니다. 남보다 지혜가 뛰어나도 지혜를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 의지하는 사람, 하나님 의지하는 가정, 하나님을 의지하는 나라는 하나님이 그 나라를 강성하게 하시고 축복해 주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창대케 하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시편 46편 1절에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날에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우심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시편 기자는 항상 내가 환난을 겪었고 고난을 겪었고 어려움 시험이 있었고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것, 그 도우심을 찬양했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도우신 하나님 은혜를 찬양해야 되고 앞으로 우리를 도와주실 하나님을 인하여 찬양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디 살든지 우리가 어느 곳에서 유숙하든지 그곳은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곳에 하나님이 함께하는 곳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해외에서 이 방송을 시청하신 여러분들은 쓸쓸하고 외롭고 낯설고 물쓸고 정든 조국을 떠나 타향살이 정말 객지에서 아무리 쌓아놔도 외롭고 아무리 사람들과 함께 있어도 어딘가 향수에 자신도 모르게 빠져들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항상 우리는 잊어서 안 될 것은 하나님이 나의 도우심으로 함께 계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로스앤젤레스에서 이 방송을 시청하신 분들은 이번 23일부터 26일까지 은혜교회에서 LA 다운타운에 있는 은혜교회에서 성회한데 오셔서 많이 은혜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항상 어느 곳에 있든 하나님 함께 동행하면 그곳은 고향이고 그곳은 피난처고 그곳은 안전한 곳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곳에는 성을 쌓아놔도 12 문을 달아서 자기 보초를 세우고 그리고 보디가드를 많이 둔다 할지라도 홀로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 없는 사람들은 그곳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41장 10절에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를 통해서 뭐라고 했습니까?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것은 이사야 선지에게만 주신 말씀이 아니고 여러분과 나에게, 우리 모두에게 주신 말씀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제일 편안하고 의지가 되고, 그리고 앞에 어떤 상황이 있어도 두려움이 없어지고, 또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내 자신 속에서 응답이 와지는 순간이 언제냐. 남보다 뛰어난 지식, 경험, 환경, 여건, 그리고 인적 자원, 물질 자원, 지식의 자원이 풍성하고 절대 그럴 때가 아닙니다. 하나님 함께하는 순간에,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을 믿은 순간에 하나님의 역사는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편 기자는 항상 하나님의 도우심을 찬양했습니다. 여러분, 시편 내용 전체가 찬양입니다. 몇 절, 몇 소절 그렇게 되어 있지 않지만은 우리나라 옛날 창은 책 한 권이 다 노래로 나오듯이 시편 내용이 전부 찬양신 것입니다. 거기 보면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란 말, 하나님 나를 도우셨고 여기까지 도우셨고 하나님이 이끌어주셨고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그런 말씀이 수없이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28편 7절에도 보면 여호와는 나의 힘과 방패시니 내 마음이 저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이 도와주신 것을 여기 고백한 것이고 간증한 것입니다. 그래서 뭐라고 했습니까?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저를 찬송한다고 했습니다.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한다. 오늘 여러분 마음에 기쁨이 있습니까? 세상 여건 조건 때문에 기쁜 것은 그것은 신불신간이 다 있는 거예요. 내가 어려움이 있는데도 기쁨이 있고, 좋은 일이 있을 때도 기쁨이 있고, 혼자 있을 때도 기쁨이 있고, 대중 속에 있을 때도 기쁨이 있고, 그런 기쁨은, 하나님 주신 기쁨은 조건을 초월하고 여건을 초월하고 환경을 초월하고 빈부귀천을 초월하고 높고 낮음을 초월하고 역사를 초월하고 항상 언제든지 forever 영원토록 우리에게 있어지는 기쁨입니다. 오늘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에게 주신 이 기쁨이 오늘 시편 기자처럼 여러분의 간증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누려지는 생활의 축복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이 세상에서 정말 하나님 의지하는 삶으로 평생을 이어지는 삶이 이어진다면은 여러분과 저는 또 시청자 여러분들은 정말 축복을 받은 사람이고 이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라. 왜 여호와를 의지하라고 했습니까? 여기 시편 23편 20절에 보면은 우리 영혼이 여호와를 바라며 저는 우리의 도움과 방패시로다. 방패시로다. 자, 즉 여호와는 우리의 방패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본문에도 보면 계속해서 너희의 도우시며 너희 방패시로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이유를 너희의 도우심과 너희 방패시로다. 이 말씀이 여기에 9절에도 나와 있고요. 또 10절에도 나와 있고 여기 11절에도 나와 있고 계속해서 같은 말씀이 반복되어 있습니다. 방패시로다, 방패시로다, 방패시로다. 그러므로 여호와를 의지하라, 의지하라, 의지하라. 할렐루야. 그래서 이 방패라는 이 말, 여러분 이 방패는요, 옛날에는 핵전쟁이 아니고 그때는 총칼, 창극, 칼로 싸웠기 때문에 그것을 막아내는, 그 창을 막아내고 창칼을 막아내는, 화살을 막아내는 그런 쇠로 자기를 보호망으로 갖고 있는 것이 방패입니다. 우리는 무엇으로 우리가 세상을 이기고 마귀를 이기고 근심을 이기고 죄악을 이기고 세상을 이길 수 있느냐? 우리에게 하나님 주신 방패가 있습니다. 그런 우리는 하간의 쇠로 만들어야 되느냐? 아니면 몇 미리 두께로 어떻게 만들어야 되느냐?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방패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방패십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방패시면서 우리가 그것을 싸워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에베소 6장 16절에 뭐라고 하셨습니까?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무슨 방패를? 믿음의 방패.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악한 자의 화전을 소멸하라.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연약하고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도 엄청난 큰 하나님이 주신 방패가 있습니다. 여러분, 다 방패가 있습니다. 색깔이 붉습니까? 하얗습니까? 노랗습니까? 시커멓습니까? 여러분, 그런 방패가 아니고 믿음이 방패입니다. 얼마나 믿음이 강하냐에 따라서 얼마나 방패가 든든하냐. 믿음도 파손되는 믿음이 있고요, 변질되는 믿음이 있습니다. 작은 믿음, 큰 믿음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요구하는 정말 위대한 방패를 가지기 위해서, 하나님 주신 선물을 갖기 위해서는 큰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예수님이 많은 환자를 고쳐주었습니다. 그때에 주님이 그 병 낫게 했을 때 내가 나을 줄을 믿느냐 그랬습니다. 그때 주여 내가 믿나이다. 내 믿음이 크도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큰 믿음은 큰 기적을 가져옵니다. 견고한 믿음은 모든 것에 견고한 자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과 나에게 하나님 주신 선물 중에 가장 큰 선물 중에 하나가 믿음인 것입니다. 옛날에 보물방망이 가지고 어떤 책에 보면 돈 나오라 집 나오라 툭툭툭 떨어지는 그런 글도 있고요, 만화도 있었습니다. 그렇게만 되면 참 사람이 얼마나 쉽게 성공하겠다 했는데, 지금 와서 생각하면 이 그런 엉터리 그 사람들이 상상하는 그런 요술방망이가 아니라 믿음 자체가 하나님의 기적을 가지고 하는 것입니다. 큰 믿음은 큰 역사 가지고 합니다. 많은 믿음은 많은 역사를 일으킵니다. 견고한 믿음은 항상 흔들림이 없이 하나님의 역사가 이어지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를 해도 믿습니다. 말씀을 들어도 아멘 아멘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찬양을 해도 가사 그대로 주여 믿습니다. 우리는 항상 우리의 믿음을 고백해야 됩니다. 주님을 사랑하되 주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여러분 어릴 때마다 주님 사랑한다고 입으로 고백하는 기도 많이 해보세요. 어째서요, 뭐 때문에, 왜 이래요, 너무합니다. 자꾸 원망하는 기도를 하면요, 마귀가 원망거리를 자꾸 가져다 줍니다. 고난 뒤에 반드시 하나님의 승리가 있습니다. 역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좋은 일이 있게 하고, 어저께 누가 어려운 일을 얘기하는 대담을 전화로 외부에서 받았습니다. 그래서 내가 딱 한마디로 당신은 앞으로 크게 쓰심을 받을 인물이 됩니다 그랬어요. 그런 고난 없이는 하나님이 크게 쓰는 것이 아니에요. 그늘에서 자란 풀은 햇빛만 비치도 쓰러지고 태풍만 불어도 쓰러집니다. 그러나 길바닥에 밟히고 목이 부러지고 또 밟히고 허리가 부러지고 또 밟히고 잎이 또 부러지고, 그런 잔디는요 얼마나 견고한지 모릅니다. 그런 잔디를 떠서 물 흐르는 옆에도 갖다 놓지, 그늘에서 그냥 키만 흔들흔들 아무 뿌리 없이 그렇게 자란 그런 풀은 그냥 넘어지고 떠내려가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귀하게 쓰시려고 때로는 연단, 시련, 고난, 역경, 환난, 고통, 한숨, 탄식, 슬픔, 외로움, 비애, 적적함, 외로움고 고독함을 다 겪게 할 때에 하나님, 저도 뭔가 하나님이 쓰시려는 사인인 줄 알고 감사합니다. 이 생각이야. 예? 고난이 내게 유익이 된다는 그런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꼭 그렇게 되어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왜 위험이 있으니까 방패가 필요한 거예요. 아무런 대적이 없으면 방패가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화살도 하나 없고 총알도 하나 없고 칼도 대적하는 것이 없는데 왜 무거운 방패를 걸머지고 안팎으로 무장해서 다닐 필요가 없잖아요. 그 위험이 있으니까 방패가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방패가 되어준다는 것은 여러분에게 환난이 있기 때문에 방패가 되어주는 것이고 또 위험이 있기 때문에 방패가 되어준다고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위험이 오는 것을 이상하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올 것이 왔구나. 따라합시다. 올 것이 왔구나. 왔다가 갔구나. 갔다가 또 왔구나. 또 왔다가 또 갔구나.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 되풀이 되풀이 자꾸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세상 사는 동안은 그런 것이 계속되는데 그때마다 하나님이 우리 방패가 되시기 때문에 여러분과 나는 승리할 수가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습니까? 그래서 시편 115편 오늘 본문 9절에 보면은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우심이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할렐루야. 다윗이 많은 대적이 있었습니다. 그 대적을 이기고 나서 다윗이 승리의 노래를 부른 것이 사무엘하 22장 3절에 있습니다. 그게 뭐라고 노래했습니까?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자기 승리하고 나서 하나님이 나의 방패시다. 자기가 고백했고 모든 사람 앞에 선포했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방패시다. 자, 여러분 주목 치고 한번 하세요. 하나님은 나의 방패시다. 크게 하는 분에게 큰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나의 방패시다. 와, 마귀가 한 길로 갔다 일곱 길로 도망갈 것 같습니다. 크게, 이번 최고로 크게 하나님은 나의 방패시다. 할렐루야. 응? 이 고백이, 이 간증이, 이 무장이 있으면은 무엇이 겁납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하나님을 당할 자가 어디 있으며 하나님 이길 자가 누구십니까? 하나님은 만물도 있게 하시고 없게 하시는 하나님. 말씀 한마디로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이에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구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화전을 소멸하고, 그 다음에 뭐라고 했습니까? 한번 따라합시다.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아멘. 자, 우리는 투구를 쓰는 거예요. 이 철로 만든 투구를 쓰는데 우리는 구원의 투구를 쓰라는 거예요. 에? 여러분 사실 구원이 얼마나 귀한 줄 아세요? 베드로전서 1장 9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믿음의 결국 곧 영원 구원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예? 우리는 믿는 목적이, 예수 믿는 목적은 얼마나 치유의 은혜를 받는 것도 중요하고 형통한 것도 중요하고 안전한 삶도 중요하고, 그보다 더 귀한 것은 베드로전서 1장 9절의 말씀대로 믿음의 결국은 영원 구원받는 거예요. 오늘 예수 믿는 사람 다 영원 구원 받았습니다. 흔들리면 안 돼요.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자꾸 잣대로 잴 필요가 없습니다. 정말 예수님 내 구주로 확실히 믿는다면 믿음이 의롭다함을 입게 하는 것이고 구원의 길로 끌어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합니까? 여호와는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자이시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내려가서 시편 115편 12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우리를 생각하사 복을 주시되, 자, 이스라엘 집에도 복을 주시고 아론의 집에도 복을 주시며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을 막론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 집에도 복을 준다. 모든 하나님 백성들에게는 다 축복을 주고, 아론의 집에도 복을 주고, 모든 주의 종들의 집에도 복을 주고, 하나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든 자들에게 높은 사람에게도 복을 주고 낮은 사람에게도 복을 주고 하나도 차별 없이 똑같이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누구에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우리는 하나님께 받은 복이요, 영적으로 있고 육적으로도 있습니다. 그런데 참 신기한 것이 영적으로 받은 축복을 하나님이 먼저 귀중히 여기고 그것을 복을 받은 것을 가치를 인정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그것을 중심으로 살면 그 다음에는 육에 관한 복을 또 줍니다. 근데 어떤 분은 영적으로는 빈약한데 육에 관한 것만 모든 것을 다 주시면 영적으로 퇴보가 되기 때문에 언제나 바란스를 맞춰서 줍니다. 그래서 우선순위가 영혼입니다. 사랑하는 자여, 내가 범사에 잘 되면 영혼이 잘 되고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뭐라고 했습니까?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범사에 잘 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우리에게 가장 큰 축복은 영혼 구원입니다.
그래서 우리 영혼이 잘 되기를 하나님이 오늘도 원하시면서 도와주십니다. 왜 우리가 여호와를 의지해야 합니까? 여호와를 의지해야 될 가장 귀한 것은 첫째, 여호와는 우리의 도우심이기 때문에, 둘째는 우리의 방패이시기 때문에, 세 번째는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자이시기 때문에, 저는 오늘 여호와를 의지하는 여러분이 되시고 시청자 여러분이 되시고 우리 민족이 되시고 모든 불쌍한 세계 인류가 여호와를 의지해서 아프리카 사람도 도움을 받기 바라고, 아시아 사람, 유럽 사람, 그리고 오스트레일리아 사람, 모든 아메리카 사람들이 여호와를 의지하여 도움을 받고 방패가 되어주시고 축복이 받게 해주시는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 안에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에게 도우심이 되시고 방패가 되어주시고 복을 주시는 하나님으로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이 방송 시청하시는 온 세계 모든 주의 백성들 한 분도 빠짐없이 하나님 의지하게 해 주시옵시고 도움이 되어 주시옵소서. 방패가 되어 주시옵소서. 복의 근원이 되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